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의해야 할 분사 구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분사 구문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완료형 분사 구문입니다. 완료형 분사 구문이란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보다 한 시제 앞선 경우 having 과거 분사 분사 구문임을 나타내죠. Because I lost my wallet, I have no money. 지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는 돈이 없다. 이를 과거 분사로 바꾸게 되면은 having lost my wallet, I have no money. 이렇게 분사 구문을 만들 수 있죠. 수동형 분사 구문은 being 또는 having been 과거 분사. 여기에서는 이 앞에 있는 being과 having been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When I was left alone, he began to weep. 홀로 남겨지자 그는 울기 시작했다. 이를 과거 분사로 만들면은 being left alone 또는 being을 생략을 하고 left alone, he began to weep 문장을 만들 수 있죠. 다음은 부정형 분사 구문입니다. 이는 분사 앞에 not 또는 never과 같은 부정어들을 넣어주면 되죠. With 명사, 분사 순서대로 나타내는 것은 동시 동작을 나타내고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라는 의미를 갖게 되죠. 명사와 분사의 관계가 능동이면은 현재 분사, 수동이면은 과거 분사를 쓰는 것이죠. 상황이 진행, 지속 중일 때에는 현재 분사, 완료되면은 과거 분사를 사용을 해줍니다. 주어를 생략하지 않는 분사 구문들도 있는데요. 부사절과 주절의 주어가 다를 때에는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하지 않습니다. If it is fine tomorrow, I'll go to the beach. 내일 날씨가 맑으면은 나는 해변에 갈 것이다. 여기에서 it 그리고 I는 각각 다른 주어이죠. 그래서 바꿀 때 it being fine tomorrow, I'll go to the beach. I가 생략이 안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사구문의 관용적 표현으로는 분사구문의 주어가 일반인일 때 주어를 생략하고 쓰는 표현이죠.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해서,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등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분사 그리고 분사 구문의 모든 부분이 끝이 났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